이렇게 스프링으로 된 노트를 많이 썼는데 볼펜 같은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18학번 2학년 재학 중인 김선랑입니다.
본인이 사용하셨던 필기 노트.
네. 저는 보통 탐구 노트를 많이 쓰고 그다음 나머지 과목들은 직접 책에다가 필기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탐구 노트를 가져오려고 했는데 제가 집에 남아있는 공책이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이건 제가 수능 직전에 마지막 정리를 하려고 정리했던 노트인데 그래서 이거밖에 없어서 일단 이걸 가져왔는데 촬영용을 위해서 뒤에다가 그때 제가 했던 필기법이나 그다음 볼펜 등을 사용해서 다시 한번 필기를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본인만의 필기법을 공유해주세요.
제가 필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이 필기를 나중에 봐도 잘 이해가 가느냐, 비약 없이 흐름이 잘 이어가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였는데요. 그래서 남들보다 좀 더 자세하게 쓰는 경향이 있었어요. 수학 같은 경우에는 이투스의 신승범 선생님을 들었었는데요. 그 선생님의 교재가 개념 설명이 정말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수학을 강의를 들을 때는 따로 개념에 대해서 필기는 하지 않았어요. 대신에 중요한 부분만 형광펜으로 치거나 문제 풀이 부분만 따로 펜으로 썼습니다. 그 문제 부분에 있어서 수업 시간에 풀이를 하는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 문제들은 미리 연필로 한 구석에 풀고 그 옆에 바로 볼펜으로 따라 쓰면서 바로 비교할 수 있도록 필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어랑 영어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언어 계열이기 때문에 필기 방법이 비슷했는데요. 이 언어 계열은 검정색, 파란색, 빨간색 이런 색을 이용을 많이 했습니다. 검정색 같은 경우에는 작품 내용이나 그런 지문 내용 측면에서 많이 사용을 했는데 국어에 같은 경우에는 작품의 내용 요약 이런 부분에 썼고 영어에서는 지문의 요약, 내용 요약 또는 그 단어 뜻 같은 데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이론적인 측면, 그 다음에 문법 이런 걸 많이 썼어요. 그래서 국어에서 작품을 분석을 할 때 표현법이나 비유법 이런 게 있으면 파란색으로 썼고 영어에서는 문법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 문법들을 파란색으로 쓰고 그다음에 문장 끊어 읽어야 될 때 파란색으로 표시하면서 확 눈에 띄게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은 정말 중요한 부분에 그냥 별표 치는 용도, 그리고 영어에서는 접속 부사나 접속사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 부분 따로 표시할 때만 빨간색을 썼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제가 하늘색이나 초록색을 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하늘색은 제가 필기의 흐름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꼭 필요한 필기는 아니지만 그런 흐름상에서 나중에 봤을 때 내가 이 부분에 좀 이해가 안 갈 것 같다 그러면 그 사이에 흐름을 연결해주는 정도로 많이 썼습니다.
탐구 과목 요약 노트도 썼나요?
저는 공책에 이렇게 개념을 정리하는 부분은 수학 아니면 탐구가 거의 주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특히 탐구 같은 경우는 개념을 공책 한 권에 단권화해서 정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법과 정치와 세계지리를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법과 정치는 모든 개념을 다 정리를 한 권에 했습니다.
저는 최적 선생님의 강의를 들었는데요. 최적 선생님은 보통 칠판 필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그 칠판 필기를 모두 받아 적은 다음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중요한 부분은 색깔별로 분필을 따로 쓰셔서 그 부분도 제가 따라서 색깔을 다르게 해서 필기를 먼저 했습니다. 그리고 그 필기를 제가 복습 차원에서 깔끔하게 정리를 위해서 다시 새로운 공책에 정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검정색으로 다 쓰고 중요한 키워드 같은 건 파란색 쓰고 정말 이건 시험에 자주 나온다 이런 부분은 빨간색으로 따로 표시를 했고요. 선생님이 필기를 안 하시고 말로 하시는데 중요한 것 같다 아니면 내가 이해하는데 필요할 것 같아 같은 경우는 이런 하늘색으로 다시 써줬습니다. 그리고 세계지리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공책을 정리는 하지 않았어요. 제가 듣던 선생님이 이기상 선생님이었는데 선생님 책이 정말 너무 깔끔하게 다 정리돼 있어서 그 책 위주로 공부를 했습니다. 대신에 아까 말씀드렸던 수능 직전에 정리하는 부분에서만 세계지리는 제가 아직 다 못 외웠거나 아니면 좀 더 봐야겠다 이런 부분 핵심만 정리를 해서 공책 정리를 했습니다.
필기구 노트 선택도 중요한가요?
이건 개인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편하고 잘 쓰는 것을 쭉 오랫동안 쓰는 편이라서 하나를 정해서 계속 쓰는 편이었어요. 일단 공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프링으로 된 노트를 많이 썼는데 이건 지금 제가 대학교 때 와서 쓴 노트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이어서 계속 스프링 노트를 쓰고 있는데 그 이유가 이런 공책을 쓰면 뒤로 넘어갈수록 이 접히는 부분이 두꺼워져서 불편하더라고요. 볼펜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제가 볼펜에 나오는 똥이라고 하잖아요. 그 볼펜 똥도 정말 싫어했고 볼펜에 쓰면 뚝뚝 끊기는 느낌이 있어요. 그게 정말 싫어서 원래 항상 그 잉크펜을 썼어요. 근데 한번 이 제트스트림이라는 볼펜을 쓰고 나니까 이게 볼펜인데도 똥도 잘 안 나오고 끊기는 느낌 없이 쭉 잘 이어지게 써져서 이 볼펜을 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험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조언.
필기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자기의 필기를 보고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린 필기법을 보면서 그냥 참고 정도로 하고 자기만의 필기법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무리 남의 필기를 보고 배운다고 해도 자기가 직접 해보지 않고 자기가 어떤 의미인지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 많이 연습을 해보고 적용해보면서 자기만의 필기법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필기법 아무리 봐도 수업 내용 제대로 안 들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